자, 서술형 일 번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두 다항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다. 일단 가는 그냥 두고요. 나를 봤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인데 x세제곱을 갖고 있어야 된다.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둘 다 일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지엑스가 삼 차라고 하면은 x세제곱으로 시작할 텐데 그러면 삼 엑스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요건 말이 안 되죠. 여기서 뭔가 뭐 x세제곱이 들어오면 오 엑스 세제곱이니까 더 말이 안 되고, 그래서 아, 에프엑스가 x세제곱으로 시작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럼 이제 두 개를 더해서 x세제곱만 나왔으니까 지엑스는 이 차 이하의 어떤 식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이 차나 일 차나 상수인데 상수는 당연히 말이 안 되죠. 왜냐면 상수를 미분하면은 영이 되는 거니까 미분계수가 영이 돼야 되는데 그건 말이 안 되고, 지엑스가 일 차여도 말이 안 되는 게 지엑스가 일 차면서 최고차항 계수 일이면 x 플러스 어쩌고로 시작할 건데 미분하면은 미분계수가 항상 일이 나와야 되니까 일 차도 아니란 얘기예요. 그래서 지엑스는 x제곱으로 시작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이렇게 돼야지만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어차피 잘 보세요. 미분 계수를 둘 다, 그러니까 둘 다 미분을 해서 어떤 값을 얻어냈으니까 상수는 진짜 몰라도 되고, 내가 얘를 에이엑스라고 하면 얘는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돼야 된다는 얘기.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는 사실 몰라도 돼. 얘가 b가 되고 얘가 b 플러스 오가 될 텐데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. 어차피 미분하면 다 없어지니까. 그래서 미분을 먼저 해놓고 시작해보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a가 되고 g 프라임 x는 이 엑스 마이너스 a가 되는데 g 프라임 마이너스 일이 사라고 했으니까 g 프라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가 되고 이게 사가 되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육이다라는 걸 먼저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f 프라임 마이너스 이만 계산하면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은 십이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육이 되면서 f 프라임 마이너스 이는 이십육이 되더라. 이렇게 계산하고 마무리 지을 수가 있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